문제야, 원래. 원래 별표야, 이거. 근데 비율관계 쓰면 바로 쉬워진다고, 문제가. 자, 봐볼게. 일단 그림이 얘가 이렇게 해서 생겼고요. 여기 축이 이렇게 지나가. 여기 영이야. 맞지? 근데 지금 여기 요 점이 이렇게 갈까요? 자, 이렇게 있고 여기가 마이너스 사야. 여기 영이고. 자, 지금 이런 상황. 근데 함수 에프엑스가 뭐냐면 x세제곱에 에이엑스제곱에 bx, 자, 요거야. 그랬을 때 극대가 영이고 극소가 마사일 때 a 플러스 b를 구하시오. 극대가 영이고 극소가 마이너스 사일 때 a 플러스 b를 구하시오. 이런 문제라고. 됐죠? 너무 쉽지. 너무 쉽지. 간격을 바로 알려줬잖아. 이게 간격을 바로 알려준 거잖아. 우리 아까 방금 저거, 저 문제, 저 문제랑 거의 비슷하죠? 자, 극대 빼기 극소가 몇이야? 사잖아. 얘가 사 에이 케이 세제곱 요거라고. 그럼 k 세제곱이 몇이야? 딱 일이잖아. 일. 그럼 k가 몇이란 소리야? 일이란 소리야. 돼요? k가 일이라고. k가 일. 그럼 봐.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그럼 여기 변곡점, 여기가 마이너스 이고, 여기 다시 극점, 여기가 마이너스 삼인 거야. 됐죠? 끝났잖아. 그럼 여기서 접하잖아. 마이너스 삼에서 접해. 그리고 영을 근으로 가지잖아. 그치? 그럼 에프엑스는 최고차항 일이니까 x 하나 근으로 가지면서 x마 삼을 몇 개 가진다고? 두 개 가진다고. x 풀 삼이겠지, 거꾸로 가면. 그럼 요것만 풀어주면 끝이잖아. 그럼 얘는 x제곱 육 엑스 구니까 x 하나씩 x세제곱 육 엑스제곱 구 엑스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럼 a 플러스 b는 몇이야? 바로 육 더하기 구니까 답이 십오다. 이거 나오잖아요. 답 몇 번이야? 답 오 번에 있잖아. 그치? 이거 원래 어려운 문제라니까 이렇게 푸는 문제가 아니에요. 원래 어떻게 나와야 돼? 어, x로 묶어. 요, 요걸 x로 묶어서 x제곱 에이엑스 b를 만들어. 근데 얘가 중근이니까 여기서 판별식 한번 써가지고 a랑 b의 관계식을 구하라. 원래 이렇게 푸는 문제야. 나중에 이걸 내가 해설을 보여줄게. 어떻게 풀었는지. 이렇게 풀면 너무 어려워요. 그러니까 나는 비율관계를 알려주는 거야. 일 분 컷이잖아, 일 분 컷. 너무 쉽잖아. 그치?